챌린저스 월드 시즌 3가 열렸는데요. 오늘 한번 아란 캐릭터 우리 저번에 걸렸잖아요. 시청자분들이랑 함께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챌린저스 1서버로 가고요. 아란으로 생성을 해야 되죠. 이게 지금 창모드이긴 한데 죄송합니다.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요거는. 그리고 역캐로 갑니다. 이게 보니까 남캐가 좀 빡세더라고 하기가. 닉네임은 제가 어차피 이따가 옮길 거라 지금은 크게 의미가 없고. 아, 잠깐만, 근데 나 이거 스킬을 모르는데 그냥 일단 할까? 아, 1차 전직을 마스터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어? 아, 원래 남자들은 이런 거 써보고 설명서 읽는 거예요. 잘 모르시나 본데 먼저 쓴 다음에 그 다음에 설명서를 읽는 거야. 이게 어디야? 오, 뭐야. 아란을 한 10년 만에 하거든요? 옛날에 이런 것들을 다 그냥 일일이 눌렀어야 됐는데, 근데 조금 불편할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전직이 빠르지가 않네요. 요즘 신캐특 그냥 말 걸면은 스킵하고 그냥 바로 전직이야. 오, 뭐야. 주화교환소에서 주화 팔고. 자, 여러분들 이번 시즌도 프로길드로 갑니다. 아, 혹시나 뺏길까봐 좀 걱정했는데 이번 시즌까지는 프로길드로 가고요. <laughs> 다음 시즌부터 진짜 다른 길드 이름으로 할게요. 전직이 왜 이렇게 빨라? 딸깍으로 전직을 끝냈습니다. 오, 이거 뭐야? 와, 근데 공격이 되게 오래 걸린다. 와, 뭐야 방금. 아이템 버닝을 받겠습니다. 이제 명의당으로 바뀌었죠? 개인적으로 좋다고 생각해요. 보스 장신구 상자도 일단 받아주고 다 끼자. 스킬을 좀 한번 배워볼까요? 이거 빠르게? 기본으로 사용하는 스킬인 거죠? 스매시 스윙. 공중에서 쓰면은 잠깐 채공된다. 위점하고 공격키를 누르고 있으면은 요게 나가네. 이거는 좀 적응이 돼야 될 것 같고 당장은 조금 어색하네요. 파이널 차지는 돌진 스킬이더라고요. 근데 비온 도중 사용하면은 재사용 대기 시간 2초 적용. 파이널 토스는 아까 했던 거 이제 위점프 바닥에서도 가능하고 공중에서도 가능하고. 비온도가 근데 이제 제가 4차 전직을 해서 그런가 4종류더라고요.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많이 쓰는 스킬일 것 같고, Drain on/off 스킬입니다. 자신이 직접 공격하는 스킬 적중 시 최대 HP를 회복. 오, 또 이런 스킬이 있네요. 그 다음에 스노우 차지, 추가로 영구히 데미지를 증가시킨다. Frozen Ground. 우와, 60초 동안 지속이니까 요거는 설치기네, 설치기. 저지먼트.
아, 이거 텔포 판정이에요? 아, 대박. 그러면은 텔포는 얘로 쓰고 이건 돌진으로. 돌진 왜 이렇게 느려 근데? 아드레날린 boost 1000 콤보를 도달하면은 아드레날린 boost activate를 사용해 15초 동안 boost 상태가 진입이 된다. 아, 이거구나. 60초 스킬. 아드레날린이 아직 어렵네. 초각성은 또 뭐야? 초각성은 5초 동안 지속이 되고 hyper boost end skill 사용 가능. Boost and Hunter's Targeting 재사용 대기 시간이 30초입니다. Glacial Prison. 아, bind다 이거. Brandish 마하 재사용 대기 시간이 20초. 우와! 10초인데? 아드레날린 부스터 및 초각성 상태가 아니면 50% 감소. 오, 아, 뭐 이렇게 좀 약간 스킬들이 되게 크고 화려하다. 하면서도 공부해보고 사냥하러 갑시다. 사냥하러. 이거 하고 설치 여기다 또 깔고 요렇게 제자리 사냥. 오, Last Dance. 아, Last Stand라는 스킬이 있었네. 마하의 가오 무적기 60초에 2초. 아, 조금 아쉽네. Last Stand 한번 써볼까? 어떻게 쓰는 거냐? Last Stand는 아드레날린을 써야만 쓸 수 있는 스킬인가? 초각성? <laughs> 잠깐만, 아, 초각성을 어떻게 들어갔더라? 아, 됐다! Last Stand! 뭐 그렇게 화려하진 않은 것 같은데? 아, 스킬을 연타를 했었어야 됐어. 그지? 여기서 우와! 아란이니까 Awakening부터 할게요. 이유는 저도 잘 모르겠고, 가볍게 뭐 이제 힘 세 줄이나 아니면은 아획 메획에 힘 두 줄 요것도 좋거든요. 어차피 나중에는 안 쓰게 될 수도 있으니까. 아, 그렇지. 메획에 힘 두 줄 가져갑니다. 패스 하나 요거 구매하고요. 웰컴 메이플 패키지 요거 구입합니다. 와, 이거 사냥을 어떻게 하는 게 좋지? 아래가 맞나? 아, 아래가 안 맞는다. 여기다가 이거를 설치하고 위에다가 fountain을 설치해. 그리고 여기서 제자리 사냥을 하는 거지 우리는. 와. <laughs> 근데 얘가 살짝 cool time이 있네요. 브랜디쉬 마하가. 그래서 쿨감 얘기가 나왔나봐. 그러니까요. 와. 아, 여기 있다. 엘라노스. 아, 잠깐만. 저거 잡아주는 거야 지금? <laughs> 미치겠네. 아란 나쁘지는 않은 것 같은데 이게 제가 잘 모르는 건지 조금 늦게 움직여질 때가 있네. 공격하다가. 뭐야, 교환창도 바뀌었네? 선물 뭐야? 어? 아, 진짜로 주신다고요 이거? 아, 뭐야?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래 맞나? 아래 맞는다. 아, 여기가 위가 안 맞네요. 아, <laughs> 미치겠네. 자, 여기서 C, 그 다음에 요거 fountain이 위아래 다 닿아야 돼. 그렇지.
빌드는 또 기가 막히게 짜니까. 아, 요러면 되죠. fountain이 살짝 약하긴 하네. 아, 위가 또 안 맞아 이거? 얘 범위가 왜 이렇게 안 좋아? <laughs> 잠깐만. 이거 보이는 것보다 범위가 좀 더 좁네. 여기다가 이렇게 깔면 아래가 맞겠지. 그죠? 이렇게 하고 여기서 설치, 설치, 이렇게 설치. 아, 이렇게만 하면 된다. 길드에서 채소 파트는 어우 편하게 하셔도 되죠. 그거 그럼요, 그럼요. 저는 어차피 이제 길드분들이 누가 누군지 몰라요. 시청자분들 어떤 닉네임 쓰시는지 잘 모르니까 그냥 방송에 방해될 정도의 친목 수준만 아니면은 <laughs> 적당히 이렇게 잘 지내면 좋죠. 그리고 서로의 그 아이템 거래 같은 거 조심하시고 항상. 이 사람의 길드원이긴 하지만 사기꾼일 수도 있습니다. 아, 여자친구 구하지 마시고 여기서. <laughs> 저번 첼섭은 극성비로 금방 넘겼는데 뭔가 첼섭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좀 더 육성이 힘들어지는 것 같긴 해. <laughs> 위는 편해지는데 아래가 좀 빡세긴 하네. 1시즌 때도 PC방 극성비 먹은 사람들은 바로 넘어갔거든요. 그게 2시즌 때 막혔는데 극성비가 거기 좀 있었고, 여기는 이제 막혔는데 극성비도 없어. 여러분들 얘는 어빌리티 뭐 써요? 얘 그냥 보상공 쓰나요? 무난하게? 극딜이 그렇게 긴 거 같지는 않아가지고 보상공이나 약간 2tier가 법진가 보다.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완전 그냥 평타 비온더, 중간에 들어가는 스킬도 마하밖에 없는 것 같고, command skill을 꼭 command를 써야 돼요. 왜냐면은 이제 발동 command 말고 그냥 이렇게 떼서 쓸 수도 있는 거니까 그냥 단축키를 빼서 쓰는 게 좀 더 편할 것 같아서 안 써도 돼요 그렇게 굳이. 235에서 안 올라요. 맞습니다. 이제 슬슬 생각 많아지는 구간. 그 여기서 하나 더 올라간다 말도 안 나와 이제 그때부터. 그리고 이제 55레벨 50레벨 들어가면은 그냥 사우나 넣어놓을까? 자고 일어나면 어차피 260 똑같은데? 그러니까 제가 첫날에 현황을 한다고 얘기를 안 하는 게 어차피 길게 봐야 돼 이거는. 선데이에 극성비 주면 느려요. 근데 빨리 줘야 돼. 극성비 줄 거면은 빨리 주세요. 유저들이 배고파합니다 지금. 자, 레벨업 240레벨 찍었습니다. 이제 보스를 한번 살짝 보여드려야지. 만만 버프 켜고 부스트, 그 다음에 이거야. 와. <laughs> 아, 작품 가지고는 이거 측정이 안 되네. 나오면은 bind 걸고, 우와. 아, 살짝 남는데? 나머지는 그냥 비온더. 이렇게. 바닥이 안 보여. 마 써주고 돌진 써주고.
서지라는 스킬이 있어요. 5차에 서지 친구를 제가 까먹었습니다. 얘는 어떻게 켜는 거예요? 왜 비활성화돼 있어요 이게? 아, 5초 증가를 찍어야 되는 거였구나. 보공 좀 땡기고 와야 될 것 같은데. 유니크에서 서큐를 합시다. 왜냐면 레전더리를 빨리 올리는 게 이득일 거라. 여기서 이제 레전 바로, 그렇지, 보공 가져갑니다. 일단 한 줄로 해가지고 쓰고 갈게요. 자, 여기서 버프 올리고. 와, 근데 겁나 세다 진짜. <laughs> 한 phase당 1극으로 넘어갑시다. 보스에서 요 대쉬가 좀 좋네요. 이렇게 피하고, 그리고 그냥 무지성 비욘드. 비욘더? 비욘드? 아, 아드레날린은 60초 스킬이고 라스트 스탠드가 2분인가 보다. 되게 단순한데? 근데 이게 딜 사이클이 끝입니까? 뉴비들이 하는지는 알 것 같아. 이거 너무 단순하네. 이거 여러분들 1분만 돌리고 넘어가서 극딜합시다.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이렇게. 그렇지. 왜요? 왜 안 돼요? 아, 저기 안 도네. 아이고. 버프 올리고 요거 쓰고 따다다다다다다다. 그렇지. 이 phase에서 1분짜리 한 번 더 돌린 게 상관은 없었던 거죠. 어차피 들어와서 1분 더 기다리고 2분 극딜해도 됐던 거잖아요. 라스트 스탠드 안 쓰고 그냥 아래키 아드를 눌렀어야 했다. 아, 1분짜리만 돌리려면은 아래키 아드면 초각성으로 안 들어가는 그냥 아드만. 아, 1분짜리를 하려면은 아래키를 누르고 눌렀어야 됐네. 이거를. 평소엔 똑같은데 방금 같은 상황이 조금 변수였던 거네. 아, 내가 생각했던 것보단 주보를 좀 못 잡아가지고 아쉽네. 아, 이거 아니었는데. 다시 사냥하러 갑시다. 저거 잡는 건 진짜 아까 엘보만 나왔으면 좋겠다. 아, 근데 그래서 아란이 곤무원인 거예요? 그분이 그냥 아란이어서 그랬던 건가? 아니면은 그냥 아란이 그때부터도 좀 약간 극딜이 세고 그래서 그랬던 건가? 아, 리마전 아란은 헌터즈 한 방으로 터뜨리고 다녀가지고 그래요. 아, 그래가지고 곤무원이 아란 캐릭터 이제 그분이 그랬던 거구나. 안 되겠다. 곤무원 일 좀 해봐야 되겠다 나도. 어떻게 하냐, 이렇게 위층에서 왔다 갔다 할 건데 여기다가 요거 깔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게노스 깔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fountain 깔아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위에서만 왔다 갔다. 현실적으로 이게 맞아. 이거 말고는 베스트가 없죠. 그죠? 스트리머들 지금 다 문부에서 표정 썩어 있다. 이거를 웃으면 정상이 아니야. <laughs> 이거 웃으면 정상 아닙니다. 최종 사냥터가 당장 다다음 달 95지역이 나오는데 지금 여기서 썩어 있는 게 6시 10분부터 월통 차원의 전장 챔피언 레이드 입장 제한됩니다. 이거 사과할 만하지 않아요? 자꾸 저기 유저분들 게임 컨텐츠 못하게 만드는데, 아, 이거 내가 예민한 건가? <laughs> 월통 혼데일.
월통호텔도 있나? 그란디스 찍는 사람들이 나오는 순간부터 극성비를 주기도 애매해져. 지금이라도 뿌려주시는 게 이제 모두가 다 행복해지는 상황이 아닐까. 이거 그란디스 올라가는 사람들이 그 또 박탈감을 느낄 수 있단 말이에요. 지금이 마지막 기회입니다. 오케이. 좀 그랬다. 공짜로 주는 건 좀 그렇다. 10억에 하나만 팔아주시면은 제가 살게요. 아니 우리가 왜 사야 돼? 빨리 주세요 그냥. 레벨업! <laughs> 아, 나왔다. 드힘힘 나왔습니다. 와, 겁나 세다 극딜 진짜. <laughs> 어, 뭐야. 아, 나 레벨업인 줄 알았어. <laughs> 아이씨. 깜짝 놀랐네. 아, 이렇게 경험치바가 보이는데도 헷갈려가지고 소리 들으면은. 아, 난 또 뭐 선물 주시나 했네. 사냥이 지루할 때는 이렇게 좀 기분 전환도 해줘야 돼. 두 개 뽑는 메소인데요? 그렇지! 유니크! 여기서 이제 레전더리를 빨리 올라가서 나는 드메를 보고 싶다. 왜냐면 이제 제가 또 챌린저스 서버 시즌3에 장착할 아이템을 만드는 거거든요, 이게? 그렇지! 아, 이번 시즌 조졌다, 이거. 이거 진짜 망했다. 와! 드드임 나왔어! <laughs> 나이스! 이러면 또 얘기가 달라지죠. 드메템 먼저 맞추는 건 아니고, 우와! 한 시즌마다 이런 장면 한 번씩 보여주는 것 같아. <laughs> 자, 올리겠습니다. 야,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뭐야! 아니, 이번에 왜 이래 또. 아, 이거 뭐야. 아니, 자꾸 두 개씩 올라가. 아, 근데 첫 번째 게 일단, 오! 드메임! 107억에 두 개를 띄웠어. 아니, 100억에 두 개를 띄운 거지. 5억이 남았잖아. 아, 아까 멈췄어야 됐나? 이거 내일도 기회가 있었는데, 그지? 내일도 기회가 있었는데 굳이 하고 있는 거 아니었어요? 아, 드메덱! 요 정도 나쁘지 않습니다. 얘 60억이 올려. 얘는 낄 생각으로 그냥 두는 거고. 어? 이거 팔아도 되겠다. 어? 덱스 이탈. 어! 어! <laughs> 뭐야. 자, 이제 여러분들 기분을 좀 끌어올렸으니 사냥하러 갑시다, 다시. 챌린저스 월드 시즌3 1일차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사우나를 자는 동안 태우고 1퀘를 돌리면은 그란디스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내일부터는 그란디스로 이제 육성을 하는 걸로 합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